예, 늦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가자 4.15 사람은 이재용, 이재용입니다. 예. 오늘 서울에 그 김어준 총수의 다스베이다 거의 출연을 하고 온다고 막 KTX 타고 그 안에서 막 달리고 이렇게 하는데도 좀 늦었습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군 입대를 앞둔 청년들과 그 부모님들의 관심사인 군 복무 문제, 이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특별한 그 두 분의 출연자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연장자 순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손님은 우리가 더불어민주당의 중앙당 그 안보위원이시죠. 그러면서 제 그 이재용 캠프의 안보특보를 맡고 계시는 예비역 준장이십니다. 우리 박현목 예비역 준장님 소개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두 번째 이 귀한 손님은 이제 제대하신 지 4개월, 아직 군기도 전혀 안 빠집니다. <laughs> 우리 곽진호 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곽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참 그 어마어마한 그런 그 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우리 병장으로 제대를 하셨죠.
네, 맞습니다.
또 준장으로 제대를 하셨고, 저는 중간에 뭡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중위로 제대를 했습니다. 육군이십니까?
네, 육군입니다.
육군이시고, 저도 육군입니다.
예.
육군이요, 화이팅 한번 합시다.
화이팅!
예, 육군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예. 여러분들께서 다 잘 아시다시피 현 정부 출범 이후에 병사들에게 휴대폰 사용하는 것을 그 군 부대 내에서 그렇게 허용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뭐 군사 그 보안 부분이 빠져나갈까 걱정도 하고 한 우려가 있었습니다만 그걸 좀 극복을 하고 휴대폰 사용이 그렇게 현실화가 되었습니다만, 이분을 가장 먼저 제안을 하셨던 분이 다름 아닌 그 육군 준장으로 예편하신 우리 박현목 장군입니다. 참 호칭을 제가 좀 앞으로 좀 바꾸겠습니다. 이거는 계급장 띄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곰곰이 그 KTX 타고 내려면서 어떻게 호칭을 드릴까 하는데 두 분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분은 곽장, 이분은 박장. <laughs> 그렇게 말씀해도 되겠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예? 이 계급장 띄고 공통점을 찾아서 그렇게 그 호칭을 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옛날에 병장, 뭐, 장군 다 5대 장성 중에 하나를, 예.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휴대폰 군부대 내에서의 우리 병사들의 편의를 위해서 휴대폰 사용을 최초로 건의를 하셨던 그 주인공인 우리 박장께서 당시 상황과 왜 그래 하시는지 간단히 좀 말씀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우리 군에 입단하는 병사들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러한 자리를 마련하신 이재용 우리 후보님께 정말 감사하고 또 제 개인적으로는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병사들 휴대폰 사용 문제가 현 정부 들어와 가지고 2017년 말 국방부 적폐청산위원회에서 건의가 돼서 이것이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보면은 우리 병사들은 어릴 때부터 휴대폰을 사용했습니다. 사용을 했는데 군에 가면서 그 휴대폰 사용이 단절돼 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친구 같은 존재를 하루아침에 잃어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허탈감, 또 카톡 등을 통해서 평상시에 소통하던 그 대화 단절, 이런 문제로 인해서 상당히 불안감을 가지고 또 어떤 병사들은 우울증까지 호소하는 그런 경우도 나타났습니다.
예, 예.
그 정도 심각했죠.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과거와 달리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병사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예. 아, 예.
우리 자체 내에서 군에서 이제 해보니까.
음,
그래서 이 휴대폰을 사용을 하자 해서 했습니다. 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병영 생활이 상당히 건전화됐습니다.
예, 예, 예. 음,
이 병영 생활 모든 것이 오픈되고 다 했으니까.
보안 세고 뭐 그런 건 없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보안 문제를 많이 다른 쪽에서 거론을 하시죠.
아, 예, 많이 우려를 했었죠.
그거는 옛날 군대를 생각하는 거죠. 보안이라는 게 우리 병사들이 가지고 있는 보안이 뭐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큰 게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병사들은 지금 현재 그 수준들이 다 높기 때문에
아, 그렇죠. 예, 세계 속에, 예, 그건 한국으로 거듭났는데, 예.
이걸 사용함에 있어 갖고 여러분들 이거 좀 조심해라 하면 일부 병사들이 일탈 행위는 있을지 몰라도
조심해라 이러셨어요? 아니면 조심하십시오 이러셨어요?
조심하십시오 <laughs> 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랬는데 국방부 통계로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병사들이 한 30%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음, 예,
그래서 이 보안 문제 큰 문제 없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우리, 예, 곽장께서는 뭐 경험해 보셨어요?
<laughs>
예, 저도 이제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고 사용했던 시기에 둘 다 이제 군 생활을 했었는데 휴대폰을 사용하게 되면서 이제 더욱더 군 생활에 대해 더 성취감 얻는 것도 있고 또한 제가 모르는 정보들, 공부를 하면서 찾고 싶은 정보들도 휴대폰을 사용하면서 더욱더 알 수 있고 또한 부모님들, 연인들, 친구들과도 더욱더 이제 연락을 닫고 쉽게 이제 접할 수 있어서 더욱 의미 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아, 예. 음. 근데 우리 곽장께서는 정말 휴대폰이 필요했겠어요?
네, 저는 휴대폰을
이 딱 뵈니까 누가 봐도 꽃미남이신데, 예?
그 연락하실 그 연인들이 얼마나 많으셨겠어요? 예? 못할 때 휴대폰 못 하실 때는 정말 답답하셨겠어요? 예.
답답했습니다.
예. 곽장의 성공적인 군, 예? 군에서의 그 연인과의 대화, 박수 한번 치고 합시다. 격려 한번 보십시오. 예. 예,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그 군인, 정말 세계 속에 제일 수준 높은 그런 그 군인에 속합니다. 예? 절대 뭐 군 보안 기밀이 샌다 나간다나, 예, 그런 거 우려, 그거는 기성세대의 편견이죠.
예,
그런 걸 극복한 우리 곽장, 또 그런 계기를 만들어주신 박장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두 번째는 현 정부 들어서 우리 병사분들의 그 외박, 일단 위수지역을 좀 넓혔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그 우리 외박에서 이제 편의시설을 좀 그 도모하는 이제 그런 의미에서 그 이 위수지역을 넓혔는데, 넓히다 보니까 또 군부대 바로 밖에 있는 그 마을에서는 또 우리 동네 손님 다 밖으로 다 나간다 뭐 이렇게 해서 <laughs> 뉴스에도 몇 번 나고 그렇습니다만, 이번 이 건에서는 당시 좀 그 위수지역을 넓혔을 때 그때 상황들이나 또 편의가 얼만큼 증진됐는가, 또 이런 부분에서 간단히 우리 곽장께서 먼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저도 아까 전에 휴대폰과 같이 위수 지역이 확대되기 전과 후에 전부 다 군 생활을 했던 사람으로서 많은 이점을 봤습니다.
예.
그 이점에 대해서는 이제 부대에서는 개인의 외출, 외박뿐만 아니라 소대 단위의 외출, 분대 단위의 외출 등 생각보다는 굉장히 출타가 잦습니다.
음, 음, 음,
하지만 이제 위수 지역이 이제 좁을 때는 이제 제가 먹고 싶은 게 있어도 이제 위수 지역 안에는 팔지 않아서 못 먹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제가 분대원들과 당구를 한 게임 치고 싶다.
예, 음, 예,
그런데 이제 부대 위수 지역 안에는 너무 시설이 노후된 또는 아예 없거나 그런 여가 활동들이 많아서 외출을 보통 나가도 성에 찰 만큼 놀거나 먹지 못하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음, 예, 예, 음,
이제 확대되고 나서는 이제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이제 하고 싶은 여가 활동도 하고 그래서 군생활 하는데 엄청 힘을 내고 네, 열심히 군생활을 마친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노래방도 가시고 뭐, 여러 군데 많이 가시겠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축하드려요. 우리 박장께서는, 예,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것도 2017년도에 국방부 적폐청산위원회가 이제
예, 음,
그 구성이 돼서 하는 과정에서 이 문제가 나왔습니다.
예,
그 배경은 뭐냐면 우리 이걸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병사들은 정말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헌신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는 최상의 서비스를 받아야 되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국민들로부터 박수도 받아야 되고.
예, 예, 예.
그런데 저희들이 한번 이렇게 보니까 전방지역에 그 바운더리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나가지 못하는 지역이 위수 지역이지 않습니까?
아주 좁았죠. 그 동네만, 예, 예,
예, 조그마한 바운더리에서 PC방도 희수하고 하다 보니 그 전방 지역의 PC방 가격이고 하고 강남의 PC방 가격이 똑같은 거예요.
예.
거의 비슷한 거예요.
아, 예, 예, 예.
특히 이 또 바운더리가 이제 위수지역이 좁다 보니까 이등병, 일병들은 눈치가 보여서 마음대로 다니지도 못하는 그런 경직된 그 어떤 휴식 이런 것들이 좀 없애야 되겠다 해서 저희들이 그 한 거거든요.
예, 음,
그런데 결국 제가 이제 병사들한테 물어보고 하면 잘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보니까. 예.
예, 정말 날로 발전되는 우리 군부대 문화를 보니까 흐뭇합니다. 그죠? 예? 우리 그 후진들한테, 후배들한테도 아주 자랑스럽겠습니다. 그 문화를 누리시가 박수 한번 치고 넘어갈까요? <laughs> 예? 그 입대할 친구들, 자신감 갖고 절대 뭐 조금의 두려움이나 불안을 갖지 말고 가라 하는 그런 거 선배의, 우리 곽장의 그런 거 선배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곽장한테 한번 말씀 좀 물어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병무 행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제도 개선하거나 보완해야 될 점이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물론 있겠죠.
예, 예, 있습니다. 예.
<laughs> 예, 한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말씀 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제 군 입대 시기를 가지고 제가 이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이제 힘들었었습니다. 군 생활이 이제 사회와 이제 사회생활과 군 생활이 연계가 되도록 하여서 군 생활을 하면서 조금 더 보람을 가지고 이제 군 생활을 수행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군 생활과 사회생활의 연계. 이거를 병영 내에서 어떤 식으로 연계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박장의 말씀 한번.
그렇습니다.
예.
병사들이 군생활 하는 기간 동안 군에 와서 하는 모든 것들이
단절되어 있잖아요. 그죠?
예, 단절되는데 그것이 소위 말해서 과거에 잃어버린 시간이 아니라 정말 보람차고 좋은 시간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환원이 돼야 되는데, 여기 오기 전에 제가 우리 후보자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기찬수 병무청장님하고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통화를 좀 했습니다.
사회에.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 예. 예.
하다 보니까 우리 현 정부 들어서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전부 다 논의를 해서 올해부터는 입대 전에 자기가 찾아가서 자기의 그 주특기라든지 그 다음에 스펙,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전공 이런 걸 놔두고
음, 음, 예, 예, 예. 음,
정말 자기 내한테 맞는 것이 뭐냐, 그 직책 보직이 뭐냐, 이런 것을 병무 상담관들하고 전부 다 상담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런 제도가 열려 있습니다.
예, 예. 음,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방 병무청에 가면 하시라도 이런 것을 다 상담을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자기 적성에 맞는 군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예, 예, 예.
그거 얼마나 좋습니까?
아, 대단히 예, 획기적인 예, 그런 말씀이시네요.
우리 그래서 올해부터 이 시행입니다. 박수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부터, 아, 예. 아, 정말,
예.
예, 정말 대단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펙, 그 다음에 군생활도 이거, 사회생활, 이렇게 세 개가 연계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음,
예, 그렇게 지금 올해는 시행을 하고 있고요.
예,
또 군대 입대 시기 때문에 고민들이 많을 겁니다. 예, 한쪽에 몰리기 때문에.
예, 예, 예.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올해부터는 여러 가지 의견들을 받아서 군 입대 예정자들한테 1년 전에 시기와 입대 시기와 입대 부대를 미리 통보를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렇게 되면 1년 전에 자기가 갈 날짜하고 입대 부대까지 다 통보를 받았기 때문에 그 시간 내에 휴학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을 자기가 스스로 조치하도록 다 그렇게 조치를 해나간다.
아, 예. 음, 예. 음, 음,
그래서 요것들이 조금 앞으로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제 이 과도기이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것도 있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군 입대 장병들이 지방 병무청이나 이렇게 가서 적극적으로 달라들어서 면담을 요청하고 하면 훨씬 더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는 점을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예, 예.
네.
아주 우리 박장께서는, 박장이 말씀하신데 개인별 그런 그 특성에 맞는 개인별 맞춤형 군 생활 그 이런 부분을 말씀하시고 또 하나 부분은 1년 전에 입대 그 예보를 미리 받는 뭐 이런 경우가 도움이 크게 될 것 같습니까?
예, 예, 예. 네, 엄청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군 생활 동안 공부를 하자고 해서 갔는데 제가 맞지 않는 적성의 군 부대를 가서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못 이루고 나왔는데 이렇게 되기만 한다면 네, 굉장히 의미 있는 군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다시 박수 한번 쳐야 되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그 부모님들 이제 그 입대를 막 그 앞에 둔 그런 그 부모님들 전혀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대한민국 군 육군뿐만 아닙니다. 이 앉아 있는 사람 세 사람은 이제 우연히 그렇게 육군으로 조금 맞췄는데 이건 우연입니다. 해군, 공군 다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거기는 뭐 더 편할 수도 있고요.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안심 푹 하고 나라에 맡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 가지 이제 우리 국방부에서도 여러 가지 개선사항을 다방면으로 그렇게 검토하고 있다는 것을 그 두 분의 말씀을 통해서 또 체험도 하셨고, 그래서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귀한 아들 정말 군대 보는데 왜 걱정이 없으시겠습니까? 조금이라도 더 군생활이 보람차고 또 알찬 그런 그 생활이 되도록 계속 좀 거듭거듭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그 바람을 우리 부모님들 다 갖고 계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특히 그 우리 군대 훈련과 또 일과 시간의 활용 문제들, 또 그리고 인권 문제, 특히 이런 부분들에서는 보다 더 좀 폭넓고 더 수준 높은 그런 그 개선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 같이 그렇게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저도 국회의원이 되면 이런 부분을 가장 먼저 좀 살펴보고 인권이나 또 일과 시간의 활용 문제, 또 훈련에 있어서도 그 좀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훈련이 되도록 또 그런 제도 개선이나 보완을 행하겠다는 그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박장께서는
예.
뭐 여러 가지 뭐 핵심적인 말씀은 다 주셨습니다만 향후에 또 어떤 그 개선점을 좀 더 보태면 좋을 걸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 네. 군은 끊임없이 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 군에 들어오는 우리 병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자라나는 환경이 갈수록 변하고 또 그 병사들이 원하는 욕구들이 시대가 변할수록 자꾸 변합니다. 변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군에서 그걸 포용을 해줘야 됩니다.
예.
제가 군생활을 통해서 이렇게 느꼈을 때는 가장 우리 군에서 우리 병사들이라든지 병사님 부모들에게 해줘야 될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첫째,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하게 집에 돌아오는 거.
안전. 예, 예, 예. 아, 정말 중요하죠.
예, 예.
안전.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군생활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남게 한다는 거. 남긴다는 거, 얻게 한다는 거.
예, 예.
세 번째, 요즘 전부 다 그 남자 한 사람이 가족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조직 생활에 대한 적응력과 리더십 함양 이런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우리 군에서 계속 끊임없이 개발하고 신세대들의 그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변해야 됩니다.
음, 아, 예, 예.
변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오늘 시간이 좀 가니까 근데 짧으니까 제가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음,
아이디어가 있는데 우리 존경하는 이재용 후보께서 여의도에 입성을 하시면 아무튼 저한테 여러 가지 지금 정책 제안을 해서 그것이 우리 당에서 반영을 해서 국방부에 전달되고 또 그것이 야전으로 다 퍼져서 우리 병사들이나 우리 부모님들이 안심하고 군대 가고 또 군생활을 통해서 정말 보람찬 군대가 됐다, 군대 생활이 됐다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많은 조치를 해주실 것을 <laughs> 부탁드립니다.
예. 아, 뭐, 특별히 막 계신데, 마구 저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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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우리 박장님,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예.
좋은 경험 하고 오셔서 우리 후배들에게 또 체험을 직접 또 말씀을 해주신 우리 곽 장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병사와 장군, 그리고 장군과 병사 두 분의 정말 특별한 분들을 모시고 아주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입영을 앞둔 우리 부모님들 마음이 푹 안심이 되시죠? 예. 우리 신나보로님, 우리 <laughs> 시청자께서 보내주신 거 한번 읽어봅시다. 신나보로님, 한번 읽어봐 주시죠.
후보님도 유머 감각 좋으시네요.
뭐 저절로 막 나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권장희님,
어,
안녕하세요. 강원도에서도 응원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대구 한번 놀러 오시면 제가 한번 쏘겠습니다. 예.
대구에 계신 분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예.
<laughs>
복숭아님, 대구하면 이재용, 이분이 생각날 듯 합니다. 어제 알게 되었어요. 알릴레오 보고요. 응원하고 꼭 당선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화이팅! 복숭아님, 감사합니다. 예. 권장희님, 한번 읽어봐 주시죠.
장병, 장비 모두 초를 다투며 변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우리 군의 현대화라는 게 꼭 무기가 바뀌어서 현대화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군 문화가 정말 보람을 느끼고 군 근무 기간 동안에 성과가 있고 또 보람을 느끼면서 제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진정한 우리 군의 현대화가 아닌가 하는 것 생각을 같이 한번 해봅니다. 예, 군 입대를 앞두고 계시는 청춘 여러분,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는 보다 나은 병영생활을 위해 오늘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음을 그 두 분의 말씀을 듣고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나오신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우리가 시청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엔딩곡은 입영열차 안에서, 입영열차 안에서 라는 노래를 들려드리면서 엔딩을 대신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예.
가자 사이로 사람은 이재용, 내일도 힘차게 저녁 9시에 여러분을 찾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 내일 아침 9시에는 KBS에서 저와 저희 상대인 그 곽상도 후보 간에 그런 그 토론회가 열린다는 걸 그 보고를 드리면서 혹시 시간이 되시면 내일 아침 9시 KBS 후보 토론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많이 애써 있죠. 아주 좋은 밤 되시고 내일은 그야말로 이제 일일 확진자 제로가 되는 정말 성스러운 일요일이 되기를 우리 모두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